에이, 입에 들어갔잖아. <laughs> 뺐어요?
응.
시작. 시작.
약.
시작. 시작.
아, 안 되네.
손으로 해봐. 이렇게. 아, 됐다.
어,
또, 한 번 더. 응, 됐네.
또 있네. 또 있다. 어, 여기도 있네. 여기 봐, 여기도 있어.
그치? 후 해야지. 주워봐. 시작.
위가 푸른 답이잖아.
시작.
아, 그분도 내가 보내준다고 했는데.
시작.
아, 안 돼.
응, 같이. 잘한다. 됐다. 시작.
야, 이거 힘들어, 뭐.
응, 이렇게 흔드니까 다 떨어졌네.
그 다음 거. 이어가.
이건 잘 안 되는 건데.
안 돼, 약간 잘 안 돼.
저거 저기 있다. 저기. 여기 있다. 여기 많아요.
여기. 가자, 가자.
여기 있다. 시작. 시작.
힘들어.
응, 흔들어.
네, 힘들어, 힘들어. 네, 힘들어, 힘들어.
혜원아, 이리 와.
할아버지한테 가자.
여기 시원해, 이리 와.
안 들려요?
의자 해줄까요? 근데 의자가 더러워요. 혜원이 더러우면 안 할게.
아우, 못 앉겠다.
알겠어.
너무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힘들어요.
<laughs> 혜원이 여기 꽃 있는 거 알아? 이거 꽃? 그거. 무슨 꽃이야?
장미꽃.
장미꽃 아니야. <laughs> 민들레.
민들레꽃. 민들레꽃.
여기는 소소했어요.
장미꽃 보여주러 갈까? 혜원이 할아버지가?
응.
저쪽에 가면 장미꽃 있어. 이리 와.
장미꽃 보러 가자. 일로 와.
장미꽃을 보러 가요. 그럼.
어? 혜원이가 지키고.
왜 이렇게 빨라?
뭐, 이렇게 잘 달려.
천천히 가, 넘어져.
번개같이 달려.
이것 봐, 벌레잖아.
어, 벌이 있네?
벌, 벌. 저게 벌이야, 벌.
아니야, 개미야, 개미.
벌인데?
개미야.
아니야, 벌은 날아가자, 이거 봐.
어,
<laughs>
응, 혜원이, 보리가 헤어나온 데가.
도망갔다.
저 벌한테 쏘이면 아파, 아야.
어, 여기도 있죠. 여기도.
응. 그치?
응.
고양이 집을 엄마가 여기다 갖다 놔. 어, 새소리 난다. 새가 운다. 어, 저기 있어, 새. 장미는 여기 있어, 혜원아. 하얀 장미. 저기 봐.
이거 장미꽃이네?
하얀색 장미.
혜원이가 애기.
응, 에치.
응, 혜원이가 자기나
이거 꽃이야, 혜원아, 이거 봐.
혜나 장미꽃이네?
하얀 거. 가시도 있어.
하는 것.
저기는 빨간 장미. 저기 봐.
응?
장미꽃 저기 있잖아, 하얀 거.
장미꽃 보러 가자.
빨간 장미.
그 형제기 많이 많이.
많지?
<laughs> 저렇게 뛰어가. 어디가, 어디 갔어?
이게 무슨 색이야? 장미? 핑크색이네. 혜원이 좋아하는 거. 꽃이 여기 숨어있네.
뭐? 그?
이거 무슨 색이야?
혜원이 거.
혜원이 거 색이야?
혜원이 거.
좋은 냄새 난다. 좋은 향기가 나네. 여기도 있다.
우리 할아버지 차 여기.
그지?
주황색 꽃 있네, 여기.
혜원아, 저기도 있다.
주황색 꽃.
무슨 색깔이야?
혜원이 많은 여기. 혜원이 얼굴이. 응. <laughs>
혜원이 거야.
응.
아까도 혜원이.
좋은 냄새 난다. 장미꽃 냄새. 장미꽃 향기 나지? 장미꽃 향기.
엄청 크네. 송이가. 혜원이 머리만큼 크네.
혜원이 얼굴만 해.
이제, 저쪽이 위험해. 저, 여기로 가보자. 여기로.
꺾였네.
기운이 없어가지고 처졌어. <laughs> 저쪽에 흑장미.
검 아빠 검,
혜원이,
아빠가 있지.
사금만.
혜원이 증조 할아버지 인사했냐?
눈사람이다. 응. 눈사람.
여기 아이스크림 있다.
아, 그랬어?
여기.
여기 알고.
여기 아이스크림.
혜원아,
아이스크림.
아, 여기 알고 있냐?
빨간색 흑장미.
어잉? 어디 가요? 나 흑장미 만나야지.